어, 지금이 시월
어, 여기서 좀 하시면 돼요.
아, 자, 한만 연말에 좀.
예,
이제
연말이네.
그러면 다음에 일단 책은 어, 한병철 교수가 적은
연말이네요.
피로사.
피로사회라고 어, 그, 지난번 한번 말씀드렸죠.
예. 여기 모랑제인데, 돼요.
근데 모인 사람들끼리 일단 일정을 좀 맞춰보는 게 아니겠어요?
음, 그건 그 말씀하고요.
여기서 가서 해라
그
다 다.
이거죠.
다음에 이제 또 강의는 누가 와서 하는가 하면 어, 강샤론 국장이 이 샤론 기독교 목사
외국 사람이에요.
샤론?
아들이거든요.
예.
강샤론.
목사 아들인데도 종교에 충실하더만.
예, 예.
아니 종교 이야기 거의 안 합니다. 이렇게.
그 어떤
아, 그거 내게.
예.
어떤 주제예요? 아, 아까 얘기했던
아까
뭐, 이름, 이름이 뭐라고?
기회?
저, 그, 저,
뭐 이래
강샤론,
아니, 그게 아니라, 책 이름이.
피곤합니까? 아 이래 피곤합니까?
예,
그리고,
뭐 피곤해.
한병철 아, 피로?
예. 제가요,
피로사회 갈등이에요.
교수가 이제 피로사회,
넷, 여섯, 여덟, 한 십
피로?
피로, 피로.
명에서 뭐,
피로 사회?
오빠 오늘 힐링 좀 해야 된다.
십 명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우리나라 사람인데 독일에서 지금 신학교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우리 지금 성과 사회에서 우리가 얼마나 시달리고 있는가 이런 데 대해서 많이 적어놓은 내용이고,
없어?
아, 예.
강샤론 국장은 어, 기획력하고 프레젠테이션에 대해서 강의를 이제 와서 강의를 합니다.
광고. 예.
어떻게 기획을 하고 프레젠테이션을 어떻게 하고 이런 내용입니다.
되게 좋네요, 그거.
근데,
장소를 그러면 해야
그걸 가면 되지.
다음에 장소는 좀 이 프리 프로젝트를 쓸 수 있는 데서 해야 되죠.
그 호텔에서 가면 되지.
예, 뭐, 로봇도 더 하면 돼요.
그거 하시던데. 네.